어, 사랑으로, 가슴으로 행동하는 소프트웨어 교육봉사단. 지난 몇 년 사이에 그 자원봉사 조직의 힘이 아, 매우 강하구나 하는 것을 여러 번 느꼈습니다. 그 실은 뭐 여기 저 여러분 책장에 놓이신 그 책상 위에 놓인 그 앱센터라는 그 사단법인에 소개하는 책자가 있는데, 어, 그 앱센터라는 것을 한 사 년 전에 에, 구성을 했거든요. 그래서 거기 첫 페이지를 넘기시면 나오는 게 이제 저희 목적은 더욱 많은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에게 큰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좀 돕자, 아, 그런 뜻으로 만든, 어, 자원봉사 조직이고요. 그 저희는 거기에서 이제, 어, 뭐 누구에게나 저희 봉사 활동을, 어, 개방하고 또, 어, 모든, 어, 자원봉사자들이 힘을 합쳐서 같이 하고, 그다음에 뭐 비용은 최소로 하면서, 어, 새로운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개발해내고, 그다음에 전국적으로 또 글로벌로 활동을 하고, 그다음에 공익 우선으로 이런 활동을 하는 그러한 단체를 지향하면서 지난 사 년간 운영을 해왔습니다. 그런데 뭐, 뭐 나름대로 하여간 커다란 성과가 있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. 거기 많은 참 거기 저 사업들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. 어, 이러는 과정 중에서 저희와 같이 활동을 하던 그 이원주 교수님이 이제 성서중학교에서 교육을 하시고 그 얘기를, 어, 저희한테 해주셨을 때, 야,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좀, 어, 나서서, 어, 앱센터가 나서서, 어, 도움을 드릴 수 있겠다 생각을 했고요. 그 다음에 그 자원봉사자 대부분들이 또 교수님들이 많이 계시고, 어, 저희가 그 소프트웨어 교육을, 어, 초중고등학교에서 해야 된다는 것은 뭐 예전부터 많이 알고 있었고, 어, 그랬습니다만 참 그 일 자체가 그 어려운 일이더라고요. 실은 제가 천구백, 어, 이천오 년에 학회장을 했을 때, 정보과학회 학회장을 했을 때 정보처리 회장이신 수행하시고 계시는 저 변재일 의원하고 같이 어, 어, 초중고등학교 교육을 위한 워크숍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. 어, 근데도 잘 안 됐고요. 작년에도 소상기 의원이 발의한 어, 교육정보, 어, 저 정보교육촉진법 그 발의 그 공청회에도 참석했었고 여러 가지 뭐 활동을 했었고, 어, 국가 국가정보화 전략위원회에서 대통령에게 에, 이렇게 건의도 해보고 여러 가지 활동을 했습니다만 그 top-down으로 하는 그 활동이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어, 이 컴퓨터 교육, 어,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해서 어, 이해도가 많이 낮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사랑으로, 가슴으로 행동하는 소프트웨어 교육 봉사단. 예, 저희 좋은 봉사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